안녕하세요. 생산자동화기능사 PLC 제어 제팔 강 체인회로 작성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첫 번째 시간 때 공급 실린더와 가공 실린더를 체인 회로를 활용하여 순차 제어하는 방법에 대하여 배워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각각 순차 제어를 하였지만 이번 시간에는 공급 실린더와 가공 실린더를 동시에 순차 제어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체인 회로를 활용하면 어렵지 않고 손쉽게 순차 제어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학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린더 두 개를 제어하기 위해서는 먼저 각 실린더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센서를 알아야 합니다. 공급 실린더에 부착되어 있는 센서는 엘에스 일과 엘에스 이로 엘에스 일은 공급 실린더 후진 센서, 엘에스 이는 공급 실린더 전진 센서에 해당합니다. 가공 실린더에 부착되어 있는 센서는 엘에스 삼과 엘에스 사로 엘에스 삼은 가공 실린더 상승 센서, 엘에스 사는 가공 실린더 하강 센서에 해당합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센서 번호가 홀수인 경우 복귀 센서, 즉 후진 센서이고 센서 번호가 짝수인 경우 전진 센서임을 파악하셨을 겁니다. 생산자동화 기능사에 사용되는 모든 실린더는 이와 같은 형태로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즉, 추후 배우게 될 추출 실린더, 배출 실린더 역시 홀수 번호 센서는 후진 센서, 짝수 번호 센서는 전진 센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시간에 배울 동작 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공급 실린더에 의해 물건을 공급하고 후진한다. 그 후 가공 실린더에 의하여 물건을 가공한 후 복귀한다. 여기서 공급 실린더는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를 사용하므로 제어해야 할 밸브의 개수는 두 개이고, 가공 실린더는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이므로 제어해야 할 밸브의 개수는 한 개입니다. 즉, 이번 실린더 두 개 연속 제어에서 사용해야 할 출력은 총 세 개가 되겠습니다. 피엘씨에서 사용할 출력은 에스오엘 일, 에스오엘 이, 에스오엘 삼 총 세 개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각각 PLC 출력 포트 피 이십, 피 이십일, 피 이십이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용할 입력은 스타트 버튼을 제외한 실린더 센서 엘에스 일, 엘에스 이, 엘에스 삼, 엘에스 사 총 네 개입니다. 각각 PLC 입력 포트 피 영사, 피 영오, 피 영육, 피 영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먼저 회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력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실린더 한 개를 제어할 때와 달리 실린더를 두 개를 제어해야 하기 때문에 출력부에는 총 세 개의 출력 코일을 사용해야 합니다. 즉, 공급 실린더 전 후진 밸브인 에스오엘 일과 에스오엘 이, 그리고 가공 실린더 밸브인 에스오엘 삼을 먼저 출력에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입력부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엠 영이 자기 유지되어 ON이 됩니다. 출력부 쪽 엠 영에 의하여 에스오엘 일이 ON이 되고 공급 실린더는 전진하게 됩니다. 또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체인 회로를 활용하여 우선순위를 할당해 주기 위해 엠 영을 다음 자기유지 회로인 엠 일에 연결해 주었습니다. 공급 실린더가 전진하게 되면 자연스레 공급 실린더 전진 센서가 ON을 하게 됩니다. 전진 센서가 ON을 하게 되면 엠 일이 ON이 되기 때문에 출력부 엠 일에 의하여 공급 실린더 후진인 에스오엘 이가 ON이 됩니다. 또한 에스오엘 일이 ON 상태에서는 공급 실린더가 후진할 수 없기 때문에 엠 일으로 동시에 에스오엘 일을 비접점으로 연결하여 차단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공급 실린더가 후진하게 됩니다. 이렇게 공급 실린더 전진 후진이 완료하게 됩니다. 이 동작이 마무리 동작이 아니라 바로 다음 가공 실린더가 동작을 해야 합니다. 즉, 공급 실린더가 후진을 완료하게 되면 엘에스 일이 자연스레 ON이 되기 때문에 엘에스 일 센서로 가공 실린더를 전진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엘에스 일에 의하여 자기 유지되는 엠 이로 에스오엘 삼을 연결시켜 주어 가공 실린더를 전진시켜 줍니다. 그 후 가공 실린더가 하강을 완료하게 되면 동일한 방법으로 엘에스 사가 ON이 되고 엠 삼이 자기유지 회로에 의하여 ON이 됩니다. 엘에스 사가 ON이 되고 엠 삼이 ON이 되면 가공 실린더 하강이 완료된 것이기 때문에 바로 다음 동작인 가공 실린더를 복귀시켜야 합니다. 즉, 엠 삼으로 에스오엘 삼을 비접점으로 차단해주면 자연스럽게 가공 실린더가 복귀, 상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공 실린더가 복귀를 완료하면 엘에스에 의하여 엠 사가 ON이 되고 엠 사가 모든 동작을 마지막이기 때문에 가장 우선 동작인 엠 영을 비접점으로 차단해 줍니다. 이렇게 엠 영을 차단해주면 체인 회로 순서에 의하여 모든 회로가 초기화가 됩니다. 이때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동일한 동작이 반복되게 됩니다.
체인 회로를 사용하는 이유는 모든 동작이 마무리가 된 후에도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를 경우 재동작을 하기 때문에 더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PLC 프로그램인 엑스지 오천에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PLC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아이오 리스트와 변수 설정을 모두 완료하신 후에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입력부와 출력부를 구분하기 위해서 화면 좌측 회색 칸에 더블 클릭하신 후 상단에는 입력부를, 하단에는 출력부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입력부와 출력부를 나누는 이유는 앞으로 실린더의 개수와 제어해야 할 변수들이 많아지면 복잡해지기 때문에 미리 구분하여 나눠 주어야 합니다. 또한 PLC 프로그램에서 동일한 변수는 무한정에 가깝게 사용 가능하지만 출력만큼은 단 하나의 변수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력부에 사용해야 할 변수 에스오엘 일, 에스오엘 이, 에스오엘 삼을 먼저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출력 코일은 단축키 에프 구를 눌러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변수명이 아닌 피 이십, 피 이십일, 피 이십이로 작성하셔도 동일하게 동작이 되니 편하신 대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출력부 생성을 완료하게 되면 입력부로 돌아가서 스타트 버튼과 엠 영을 활용하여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A 접점은 단축키 에프 삼이며 선을 수직 방향으로 추가하는 단축키는 에프 육, 수평 방향으로 추가하는 단축키는 에프 오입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공급 실린더가 전진해야 하기 때문에 엠 영으로 에스오엘 일에 A 접점을 연결해 줍니다. 이제 동작사항을 머릿속으로 그려가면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영에 의하여 공급 실린더가 전진을 하게 되면 전진 센서 엘에스 이가 ON이 될 것입니다. 즉 다음 자기유지 회로는 엘에스 이와 엠 일을 활용하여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체인 회로를 구성해 주기 위하여 엘에스 이와 엠 일 사이에 엠 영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엠 일은 공급 실린더가 전진 완료한 후에 ON이 되기 때문에 공급 실린더를 후진해야 하는 변수입니다. 즉 에스오엘 이를 엠 일과 연결하여 공급 실린더를 후진시키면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공급 실린더는 복동 솔레노이드 밸브이기 때문에 엠 일으로 에스오엘 이를 연결해 주되 동시에 에스오엘 일을 비접점으로 차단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차단을 해주지 않으면 에스오엘 일과 에스오엘 이가 동시에 ON이 되기 때문에 실린더는 동작하지 않을 것입니다. 공급 실린더가 후진을 완료하면 이번에는 후진 센서인 엘에스 일이 ON이 될 순서입니다. 즉 엘에스 일과 엠 이를 활용하여 자기유지 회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실린더가 후진을 완료하면 이번엔 가공 실린더를 전진해야 하기 때문에 엠 이는 가공 실린더 전진을 위한 변수라 생각하면 됩니다. 즉 엠 이를 에스오엘 삼의 A 접점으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엠 이에 의하여 가공 실린더가 하강을 하게 됩니다. 가공 실린더가 하강을 하게 되면 하강 센서인 엘에스 사가 ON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엘에스 사와 엠 삼을 활용하여 자기 유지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잊지 않고 체인 회로를 위해 엠 이로 엘에스 사와 엠 삼 사이에 A 접점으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마지막으로 가공 실린더를 복귀시켜야 하기 때문에 하강 센서에 의해 ON이 되는 엠 삼을 B접점으로 에스오엘 삼을 차단해 주어 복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엠 삼 B접점에 의하여 에스오엘 삼이 차단하면 가공 실린더는 단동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복귀합니다. 마지막으로 복귀 센서, 상승 센서인 엘에스 삼이 ON이 되기 때문에 엘에스 삼과 엠 사를 활용하여 자기 유지 회로를 만들어 준 후 모든 동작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엠 사로 가장 우선 회로인 엠 영을 B접점으로 차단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엘에스 삼과 엠 사 사이에 엠 삼을 연결하여 체인 회로를 구성하는 것을 잊지 않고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완성을 한 후 피엘씨에 전송을 하시면 됩니다. 피엘씨에 전송하는 방법은 상단에 온라인에 접속을 하신 후 다시 쓰기 버튼을 누르시면 전송을 하게 됩니다. 그럼 작성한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공급 실린더가 전진을 한 후 전진 센서가 ON 시 다시 후진 복귀를 하게 됩니다. 복귀를 한 후에 후진 센서 엘에스 일이 ON이 되면 이번에는 가공 실린더가 하강을 하게 됩니다. 이때 가공 실린더에 부착되어 있는 엘에스 사 하강 센서가 ON이 되면 다시 가공 실린더가 복귀하게 됩니다. 마지막 동작인 엠 사로 모든 회로를 초기화했기 때문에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동작이 반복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프로그램이 동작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처럼 체인 회로를 활용하면 실린더의 개수가 늘어나도 동일한 방식으로 손쉽게 프로그램을 작성하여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난 첫 번째 강의와 두 번째 강의를 포함하여 내용을 최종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인 회로에 대하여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체인 회로로 복동 솔레노이드를 제어할 수 있다. 세 번째, 체인 회로로 단동 솔레노이드를 제어할 수 있다. 네 번째, 실린더 두 개 이상을 순차 제어할 수 있다.
이번 시간에는 체인 회로를 활용하여 순차 제어, 우선 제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체인 회로를 활용하여 센서의 개념만 파악한다면 손쉽게 실린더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센서만 추가하신다면 실린더를 세 개, 네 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추후 배출 실린더와 추출 실린더를 추가하여 제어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산자동화 기능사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연산 처리, 타이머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에는 여러 방식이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on-delay 타이머와 off-delay 타이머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